되풀이하지 않겠다라는 마음가짐으로 지금 플레이를 하고 있을 겁니다.
그렇죠. 더 많은 상금을 확보하기 위해서는 이번 십육 강을 벗어나야 되면 팔 강까지 올라가야 되거든요. 경기 준비 끝났습니다. 두 번째 매치 시작하겠습니다.
ASL 시즌 나인 게임 준비 완료.
Ready to go for, ready to go for a ride. Ready to fight for.
호라이즌 달기지에서 게임을 시작합니다.
두 번째 대결 시작됐습니다. 먼저 보이는 저그 박상현 선수예요. 노란색은 김민철 선수입니다. 저그 대 저그전 경기 시작됐어요. 승자전에 저그 김성대 선수가 올라가 있습니다.
네. 워낙 이제 두 선수 모두 다 공격적이고 뮤탈리스크를 뭐 뮤탈리스크 컨트롤도 아주 좋은 선수이기 때문에 뭐 승부는 좀 지켜봐야 되긴 하겠습니다만은 올해 이제 두 선수가 온라인상에서 맞붙었을 때는 네 번 모두 다 박상현 선수가 이겼어요.
네,
예, 온라인상에서의 저그전 전적도 박상현 선수가 조금 더 다전이고 승률이 더 좋습니다.
그렇죠. 케이에스엘 내에서도 박상현 선수 활약을 했어요. 사 강까지 올라갔습니다. 그 정도로 이제 대회 경험이 좀 쌓이고 있는 상황이고요.
예.
김민철 선수 십육 강 악몽이 나오고 있어요. 패자전, 패자전, 최종전 탈락.
아무래도 원했던 만큼의 그 성적을 에이에스엘 내에서는 못 냈었죠. 그래서 이 팔 강에 올라갔던 그 적도 한 이 년이 넘었던 것으로 예, 지금 알고 있습니다.
네,
그만큼 김민철 선수는, 아, 김민철 선수는 아, 좀 이번 시즌에 바라고 있는 그 부분들이 많을 수밖에 없긴 해요.
그렇죠.
구드론 스타트.
네. 팔 강까지 올라간다면 김민철 선수가 비상할 수 있는 그 기회를 잡을 수 있거든요. 워낙 이 다전제에서 좋은 모습을 보여줬던 김민철 선수이기 때문에요. 박상현 선수, 김민철 저그 대 저그전, 변수가 굉장히 많은 저저전.
예, 뭔가 불안불안하죠.
네.
자, 여기서 spawning pool을 짓지 않는다면
여기서 여기서 오 이후에 오 지어요.
오,
네.
부유하게 플레이하다 그냥 한 방에 끝나는, 워낙 공격적인 타입의 선수를 맞상대하기 때문에 그냥 어, 안정적으로 지금은 막, 막을 수도 있고 조금 더 상대방이 구드론 계열의 경기 운영을 했을 때 예, 그렇게 이제, 이제 공격이 들어왔을 때 막을 수도 있고 운영도 조금 더 부유하게 가능한 이런 빌드를 선택을 했습니다.
네.
일단 뭐 지상으로 이동 그 거리 자체가 좀 먼 지역도 아니기 때문에 이거 방심하지 않은 상태에서 아, 상대방의 빌드를 좀 무시하지 않은 상태로 구드론도 할 수 있다라는 생각하에 자, 저글링을 꾸준히 또 찍어낼 수 있다면 자, 무난하게 맞고 또 이겨낼 수 있는 그런 모양이거든요.
네.
그렇죠. 서로 오버 정찰은 한 방에 지금은 되지 않았었고
음.
이제 저글링은 그 overlord의 반대 방향으로 우선적으로, 어, 뛰기 마련일 것 같은데 지나가는 동선에 지금은 overlord에 지나가는 동선에 걸리지는 않았어요.
네. 돌아서 지금 위로 올라가고 있는 상황이거든요.
예. 이 보통의 맵이라면 상대방이 앞마당으로 overlord를 보낸다면 지금 같은 경우에는 본진이 가까운 쪽인 열두 시로 보낼 수밖에 없었던 overlord였었고요.
네. 네.
그렇죠.
자, 들어갑니다. 저글링 들어가. 여기도 나오고요. 네 개, 여섯 개. 먼저 앞마당 두드리기 시작해요. 박상현 추가로 하나 더 왔고요.
한 번만 흔들리지 않은 상태에서 막으면 됩니다.
네.
딱 한 번.
여기서의 대치. 추가로 더 와요.
오.
네, 조금 정리가 안 됐어서, 어, 드론과 저글링이 따로 맞기는 했었는데 어찌됐든 지금은 예, 본진에서 계속 저글링 생산해 가면서
터뜨렸어요. 오! 네, 자 아래쪽.
위에서는 이겼고 아래쪽에서는 좀 졌습니다. 하지만, 어, 최근 예, 이게 김민철 선수의 본진에 더 가까운 지역이기 때문에 저글링 충원도 조금 더 빠르죠.
네. 자, 입구까지 좀 동원하면서요. 지금 몰아내기 위해서 바리케이트 치고 있거든요.
네, 저글링 더 옵니다.
네.
아래쪽에.
체력이 좀 절반 정도 빠진 hatchery고요.
예. 그리고 자, 김민철 선수가 자, 여기서
네, 들어 싸워요,
네.
자, 드론이 여기서
싸워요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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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싸워요. 어, 어, 어!
어! 아, 저글링이, 저글링이 한 번 더 지금은 더 오면서 앞마당 쪽 hatchery가 완성되고 저 larva를 저글링으로 활용하기 일보 직전 타이밍을 한번 노렸었는데 자, hatchery까지 노리고 있어요.
더 많이 남기나요? 네. 와!
hatchery 깰 수
예.
네.
있어요 지금.
저돌적으로 깨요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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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깨요,
깨지면
예, 아, 네.
깼어요.
아, 이걸
지금 저돌적으로 파고들면서 깼습니다.
와, 진짜 말 그대로 저돌적인 거죠.
네. 굉장히 공격적으로 자신감이 넘친 박상현.
네, 저글링을, 어, 더 생산해가면서 앞마당에 hatchery가 완성됐을 때 larva를 더 많이 쓸 수 있기 때문에 그것을 활용을 해서, 어, 저글링 숫자로 오히려 역전해버리는 경우도 많은데 더 저글링을 더 빠르게 지금은 동원을 해서 앞마당을 결국 깨버렸습니다.
네. 깨고 난 이후에 병력 뒤쪽으로 빼고 있습니다. 물려요.
네.
테크가 빠르거든요.
뭔가 좀 막힐 것처럼 보인 상태에서 아, 좀 뚫려버린 것이었었거든요. 그러니까 아무래도 이 구드론 자체가 이 드론의 숫자가 더 적은 상태이다 보니까 서로 overlord가 이 막힐 수 있을 때까지, 막힐 만한 시간대까지 서로 계속 저글링을 뽑아는 냈지만 결국에는 추가적으로 이 뽑았던 그 병력이 아, 박상현 선수가 많을 수밖에 없었어요.
네. 네.
상대는 드론이 또 인구수를 차지하고 있었던 게 있으니까요.
그렇죠.
네, 그래서 드론까지 동원된 상태에서 앞마당 hatchery가 완성만 되라라는 생각에 버티고 버텼었는데 hatchery가 완성되고 그 larva가 저글링으로 변타기 일보 직전에 저글링이 아, 한 여섯 개 정도 더 추가가 되면서 앞마당을 그냥 밀려버렸습니다. 이렇게 되면 남은 게 없어요.
네. 그렇죠. 자원 채취량.
네, 여기, 여기는 지금은 테크가 다 올라간 상황이고 결국 앞마당 쪽에 hatchery를 더 건설을 한 상태에서 버티는 운영을 하려면은 spore 운영을 한다, 해야 된다라는 이야기가 되는 건데 그 수비 라인이 갖춰지기 전에, 어, 상대의, 상대 공격이 먼저 들어올 것 같습니다.
네. 지금 지금 아무것도 못했습니다.
예.
hatchery 깨지고 난 이후에 hatchery 추가 건설한 거 말고는 없어요.
예. 거의 뭐 이건 밥이 없나 그 밥이 아니라 예, 밥이 없는 <laughs> 예, 예,
네. 밥이 없다고요? 예, 밥이 없다고요?
네.
예.
예, 어쩌면 뭐 집에 배가 고파서 집에 돌아왔는데 아, 밥이 없었을 때 그 충격, 밥통에 예, 좀 그런 느낌이기도 합니다.
음. 아. 네, 그렇죠.
이게 뭐 lair가 있고 spire가 있어야 뮤탈이 그 밥을 먹고 태어나는 건데
예. 뭐라 밥이라도 먹어야 힘을 내죠. 밥이라도 먹어야. 네. 그렇죠. 뮤탈리스크가 지금 나온 상황이고 테크 상황에서 밀립니다.
네. 여기에서 저글링 숫자 줄어드는 것도 굉장히 어, 좀 난감한 상황이에요. 소위 말하면 밥이 없는 상황이라고 할 수 있는 거죠.
네. 그렇죠.
저글링과 뮤탈리스크로 상대의 수비 라인 형성되기 전에 그냥 뚫어버릴 수도 있거든요.
네. 자, 밀고 들어가는데 이 병력을 상대할 수 있을 만한 병력이 아예 없고 그것도 이제 colony도 quick colony예요.
네. 네.
힘이
아.
아, 이거 밀렸네요.
저글링에도 안 되네요.
네.
네, 들어갑니다.
지지.
취재 이번 대결 박상현 선수 저도전을 밀어붙이면서 승리를 따냈습니다. 승자전으로 가네요.
네, 상대의 빌드를.